지성이, 지성이 여러 번 보여주는 거야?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야, 어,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여러분 반응이 이렇게 하면 저 이제 못 어디서는 비명이 들리는데. 누가 제일 어려 보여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요? 아니요.
누가 제일 늙어? 아. 어, 오늘, 오늘 뭔가 많아졌어. 나 나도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그래서 분위기가 됐었어. 아, 표정을, 표정을 잘해야지.
여러분 알고 있어요. 있었어요. 네, 여러분 돌리겠습니다. 제 번호는요 이 번.
저는 팔 번입니다.
아, 빠르게 빠르게.
오늘 왜 이렇게 빨리 해요? 오늘 왜 이렇게 빨리 해요?
아, 얘기 많이 하고 싶어서. 얘기 많이 하고 싶어서.
저는 구 번.
오.
앞자리가 되게 많이 나오네요.
구 번.
어, 여기 또 분위기가 싸해지나요? <laughs>
자, 분위기 험악해지기 전에 험악해지나요?
칠 번입니다.
어,
오! 아, 잠시만요. 이거 뚜껑을 열 수가 없네요. <laughs> 손으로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열심히 섞어도 잘 안 섞이긴 해요, 여러분. 어, 분위기 싸해지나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십사 번.
아, 오케이.
오. 십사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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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십삼 번입니다.
아!
오.
아, 자, 이제 뒷번호, 뒷번호 소다들 이제 표정이 점점.
번호가.
근데 이게 진짜 운빨인 것 같아. 붙어있는 게.
자, 안 뽑은 사람, 안 뽑은 사람.
안 뽑은 사람?
오케이. 아, 나 뽑았어.
나만, 나만 뽑은데?
아하.
자, 마지막 행운의 번호는요.
서성혁, 서성혁.
과연?
오.
오, 뒷번호인가 봐요.
Let's go.
굉장히 뒷번호입니다. 삼십 번.
와, 마지막 번호를.
와.
네.
네, 여러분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우! 저희 이제 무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원래 그 오늘도 어린이날이고 귀엽게 이제 My Girl을 cute하게 한번 해볼까 했는데, 했는데 어, 저희가 저번에 그 Beautiful Lie가 잠깐 사고가 났었잖아요.
네. 맞아요. 했는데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안에서 열심히 안무를 다시 되새겼거든요. 이게 저희가 이 년 전에 나왔던 노래여가지고, 에, 어, 처참해가지고 아, 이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겠다.
맞아요. 제가 주로 라이브로 많이 보여드렸죠. 그 이후로.
맞아요. 노래를 많이 불러서 이게 안무나 이게 조금, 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굉장히 실망스럽겠다 싶어가지고, 네, 오늘은 어, 어린이스럽게 하이퍼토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네, 노래로 보여드렸어요. 어린이스럽게.
와, 하이퍼토닉이다.
할게요.
와, 하이퍼토닉이다.
갑자기 유턴을 막 했죠. 예.
아, 방금 표정, 표정 다 봤어요, 소다. <laughs> 표정 다 봤습니다.
방금 창선이 형의 창선이 형의 빌드업은 기운 빠지게 하는 빌드업이었어요.
네. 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 하이퍼토닉을 하고 My Girl을 잠깐 뭐, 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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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세요. 말을 다 안 했는데 왜 따봉을 하는 거예요?
너는 넌 나한테 뭐라 그러면 안 돼 맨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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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뭐지? 그 뭐야? 그 사비 부분이라도 조금 짧게 간단하게라도 하는 건 어때요? 네.
하이퍼토닉.
오케이.
어린이들 일 절까지만 할게요. 준비해주세요.
소다 귀엽게 봐주세요.
자,
어, 그건 맞는데.
오케이, 한번 여러분 귀, 귀엽게 어린이날이니까. 네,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알아버렸어 I get you know 미칠 것 같아 I'm so crazy. 겉은 멀쩡한데 대체 왜 그래. 날 헷갈리게 I love you. 널 볼 때면 행복해. Hey, I'm falling you. 심장 터질 것 같아. I wanna be with you. 자꾸만 보고 싶어. Hey, I always you. Anytime at all I think of you. 너는 왜 이렇게 애매하게 슬며시 다가와 장난치지 마 진심을 말해. 먼저 내게로 다가와줘. 난 이미 너에게 빠져 있는 걸. Baby 너를 좋아해. Love you forever. 내 마음 네게 널 꽉 안아줄게. 자꾸 떠올라 너 아니면 안돼. I need you baby. 나를 믿어줄래.
자, 가자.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You're my gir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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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어, 왜 아닌데?
널 갖고 싶어. You're my gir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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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오직 너뿐. You're my gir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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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Just baby I need you.
가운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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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랑해 너를 지켜줄게. Oh my girl.
여김없이 소감을 얘기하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부터 할까요?
Yes. 네. 네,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고 이렇게 또 어린이가 된 티에이엔과 재밌게 잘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여러분 지금 밖에 비가 와요. 그래서 네, 다들 빗길 미끄러운 길 다들 조심하시고 또 맛있는 국물, 소금 많이 쳐진 국물 요리 드시면서 네, 비의 기운을 풀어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린이날이었는데 우리 소다 누나들 <laughs> 어, 오늘 와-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비도 오는데 빗길 뚫고 오기라 오느라 쉽지 않았을 텐데 너무 웃으면서 반겨줘서 고맙고 어, 오늘 마지막인 소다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너무 아쉽지만 또 만날 날을 약속하면서 좀 웃으면서 보내주고 싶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멜빵 그 의상을 보고 충격을 진짜 많이 크게 먹었었는데
어린이 몸이 이상해요.
네, 소다
어린이 몸이 너무 커요.
네, 소다가 행복하다면 네, 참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무거워요.
하지만 지금 <laughs> 네, 그 뭔가 되게 어릴 때 생각도 많이 나는 <laughs> 오늘이었던 것 같아요.
우량아, 우량아.
원래 평상시에 어린이날 막 그렇게 제가 막 옛날 생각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유독 오늘 이렇게 입으니까 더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일 막팬이고 오늘 또 마지막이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 오늘 어, 너무 울지 마시고 그냥 뭐야 태훈이가 말한 것처럼 따뜻한 국물 마시, 드시면서 좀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어, 생각해보니까 오월 오일이 크게 어렸을 때부터 기억에 남는 일이 어른이 되다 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 네, 어렸을 때는 많이 챙겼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 오월 오일이 어, 제가 어른이 되고 나서 가장 큰 오월 오일의 춘 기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런 추억 많이 많이, 어, 앞으로도 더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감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저희 월드 앨범 내일이면은 이제 뭔가 공식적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아픕니다.
아.
하늘도 울어주네요.
와우.
와.
어, 아티스트, 아티스트.
내일도 비 온대요. 아, 근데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한 소다가 되게 많았는데 진짜 뭔가 앞서 슬퍼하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그동안 만들었던 추억들을 되게 많이 새기면서 저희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 어, 몇몇 소다들께서는 울먹거리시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이런 분들 생각한 게 아니었는데 난 되게 달래주는 따뜻한 남자를 생각했었거든.
표정이 너가 뭔데?
<laughs>
내 왜 너가?
다들 다들.
어, 울지 마요. 그리고 <laughs> 어, 그리고 마지막이 마지막이 아니니까요. 어, 어쨌든 우리 오늘 어린이날이잖아요. 이렇게 공휴일에도 불구하고 달려와준 우리 소다들 너무 고맙고, 비 오니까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고, 감기 걸린 소다들은 관리 잘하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우리 계속 월드 앨범 되뇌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 살.
아, 여러분들 어린이날, 오늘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나마 제일 어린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어린이 때 그 동심으로 다시 어, 빠져보는 그런 날이지도 않나 또 싶기도 한데요. 다들 추억을 잘 즐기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 월드 앨범 활동이 아, 막바지가 되어 가는데 정말 여러분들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만큼 저희도 너무 아쉬워서 사실 고맙다는 말 한마디로 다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어, 정말 그 이상으로 더 진짜 진짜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은데 어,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왜요? 네, 진짜 너무 고마워요. 정말 뭔가 이거, 이거 이상으로 더 말을 해주고 싶은데 그게 표현이 안 되네요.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또 내일이 마지막이니까 하!
제가 죄송합니다.
너무 슬퍼요, 여러분. 진짜 마지막이니까 파이팅 해봅시다. 저희 앨범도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월드. 예.
<laughs> 네, 어, 오월 오일 이렇게 좋은 추억과 이렇게 좋은 행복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에이엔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누나들 안녕.
안녕.
고마워요.
고생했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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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laughs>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안녕. 안녕. 누나들 안녕.